민지는 서울에서 가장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가문 중 하나인 김 가문의 저택에서 일하는 젊은 가정부였다. 어려서부터 그녀는 병든 어머니와 자신을 부양하기 위해 노력하는 법을 배웠다. 저택에서 민지는 어머니의 치료비를 충당할 수 있는 충분한 돈을 보낼 수 있는 곳을 찾았다. 민지와 김 가문의 관계는 정중하지만 거리감이 있었다. 그들은 그녀를 단지 가정부 중 한 명으로만 보았다. 그러나 김 가문의 외아들 지훈은 민지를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았다. 그는 그녀의 단순한 아름다움과 매일 보여주는 강인함에 매료되어 있었다. 지훈은 모든 것을 쉽게 얻는 데 익숙한 문제 많은 청년이었다. 어느 날 밤 저택에서 파티가 끝난 후 지훈은 술에 취해 혼란스러운 상태로 민지에게 다가갔다. 지훈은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고 민지는 비록 마음이 내키지 않았지만 직장을 잃고 어머니의 유일한 생계 수단을 잃을까 두려워 그의 간청에 결국 굴복하고 말았다. 그날 밤은 그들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았다. 그날 밤 이후의 날들은 죄책감과 침묵으로 점철되었다. 민지는 지훈과 마주치는 것을 피하며 일과 어머니의 건강에 집중하려고 애썼다. 그녀는 이미 힘든 삶에 더 큰 문제가 생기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러나 몇 주가 지나자 민지는 메스꺼움과 지속적인 피로를 느끼기 시작했다. 시간이 지나자 그녀는 최악의 상황을 두려워하며 병원에 가기로 결심했다. 의사가 임신을 선언했을 때 민지는 땅이 꺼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녀는 주인의 아들을 임신한 것이었다. 이 상황은 그녀의 직장을 잃게 할 뿐만 아니라 그녀와 가족에게 수치와 멸시를 안겨줄 수 있었다. 절망에 빠진 민지는 지훈에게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결심했다. 어느 날 밤 지훈이 저택의 도서관에서 쉬고 있을 때 민지는 그에게 다가갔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지훈은 처음에는 믿기지 않다는 듯이 반응했지만 곧 분노와 두려움으로 가득 찼다. 너 혼자서 해결해야 해. 우리 가문의 명성을 내 실수로 망칠 순 없어. 그가 던진 냉담한 말에 민지는 완전히 무너졌다. 그녀는 울면서 뛰쳐나갔고 완전히 버려진 듯한 느낌에 사로잡혔다. 민지는 어머니가 더 이상 이 짐을 견딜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미 병으로 고통받던 어머니에게 사생아의 소식은 치명적일 수 있었다. 점점 더 압박이 커지고 의지할 곳이 없자 그녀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식욕을 잃기 시작했다. 저택에서의 일은 점점 더 힘들어졌고 주인들은 그녀의 변화된 행동을 눈치채기 시작했다.
김 부인은 그녀를 불러 이야기를 나누었다. 민지, 네가 요즘 달라 보여. 무슨 일 있니? 김 부인은 가식적인 걱정으로 진심을 감춘 채 물었다. 민지는 애써 감추려 했지만 눈물을 숨길 수 없었다. 김 부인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계속 물었다. 결국 민지는 절박한 나머지 임신 사실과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인지를 털어놓고 말았다. 김 부인의 충격은 즉각적이었다. 그녀는 분노에 차서 민지에게 즉시 저택을 떠나라고 명령했다. 너는 우리 가문의 신뢰를 배신했어. 다시는 여기 오지 마. 김 부인이 소리치며 민지는 눈물을 흘리며 몇 안 되는 짐을 챙겨 그동안의 집이었던 저택을 떠났다. 그날 밤 민지는 방황하며 도시를 걸었다. 미래는 깊은 어둠 속에 빠진 듯했고 희망은 보이지 않았다. 공원 벤치에 앉아 추운 밤 공기에 휩싸인 채 그녀는 조용히 울며 배를 어루만졌다. 이제 그녀가 품은 생명을 어떻게 지켜낼지 전혀 알 수 없었다. 갈 곳이 없던 민지는 어린 시절 친구인 수진의 집으로 피신했다. 수진은 아무런 질문 없이 그녀를 받아주었다. 수진의 도움에도 불구하고 민지는 점점 더 외로워지고 절망에 빠졌다. 임신이 진행될수록 경제적 어려움은 커져만 갔다. 그녀는 수진의 집에 계속 머무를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수진도 이미 자신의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었다. 어느 날 오후 민지가 수진 집의 작은 소파에서 쉬고 있을 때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다. 그녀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것이었다. 스트레스와 적절한 치료에 부족으로 병이 악화되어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만 것이다. 민지는 가슴 깊은 곳에서 고통을 느꼈다. 그녀가 가진 마지막 희망, 어머니의 사랑이 사라져버린 것이다. 힘이 다한 그녀는 절망에 빠져 눈물이 마를 때까지 울었다. 날짜는 계속 흘러갔고 민지는 직장도 전망도 없는 상태에서 점점 더 낮은 곳에서 일자리를 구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배는 점점 커져갔고 그와 함께 편견과 거부감도 커져만 갔다. 아무도 임신한 젊은 여성을 고용하려 하지 않았다. 수진이 제공할 수 있는 돈은 적었고 오래가지 못할 것이었다. 민지는 길거리에서 살아가는 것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겨울이 다가오며 밤은 점점 추워졌다. 민지는 영양실조와 피로의 영향을 느끼기 시작했다. 절박한 나머지 그녀는 가지고 있던 몇 안 되는 물건을 팔기 시작했다.
어머니가 주신 반지는 마지막으로 팔린 물건이었고 그것과 함께 가족과의 마지막 연결고리도 사라진 듯했다. 어느 날 밤 일자리를 구하려던 시도가 실패로 돌아온 후 민지는 수진이 거실에서 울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눈물을 흘리며 수진은 더 이상 민지를 부양할 수 없다고 설명했다. 작은 집은 이미 가득 차 있었고 수진의 남편은 민지의 계속된 존재에 점점 짜증을 내고 있었다. 민지는 힘들었지만 이해했다. 수진을 안아주고 무거운 마음으로 모든 것에 감사한 뒤 추운 밤으로 나섰다. 다른 선택지가 없던 민지는 임신부를 위한 쉼터로 향했다. 하지만 자리를 기다리는 시간은 길었고 환경은 열악했다. 그 후 몇 주간은 불확실함과 궁핍함으로 점철되었다. 이미 약해지고 병든 민지는 아이의 건강을 걱정하며 버티려고 애썼다. 쉼터에서의 시간은 불면의 밤과 얇은 매트리스를 다른 절망적인 여성들과 나누는 것으로 채워졌다. 민지는 자신의 미래와 아이의 미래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매일이 극복할 수 없는 전투처럼 느껴졌고 그녀는 마치 자신만의 잘못이 아닌 것에 대해 벌을 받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슬픔과 절망이 그녀를 삼켜버렸고 어머니와의 행복했던 순간들과 더 나은 미래에 대한 꿈은 점점 희미해져 갔다. 앞으로의 삶에 대한 불확실성은 견딜 수 없었고 민지는 점점 더 희망을 잃어가고 있었다. 몇 달이 지나고 민지는 마침내 쉼터에서 정착할 수 있었다. 하지만 환경은 끔찍했다. 음식은 부족하고 질이 나빴으며 환경은 비위생적이었고 절망적인 상황에 다른 여성들의 존재는 그곳을 거의 견딜 수 없게 만들었다. 민지는 최선을 다해 버티려고 했지만 매일은 배고픔, 추위, 슬픔과의 싸움이었다. 출산의 시간이 다가오자 민지는 혼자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그녀를 붙잡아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녀는 침묵 속에서 출산의 고통을 견뎌냈다. 시간은 끝없는 고통 속에서 느리게 흘러갔지만 마침내 아기의 울음소리가 병실을 가득 채우며 잠시나마 안도감을 주었다. 민지는 아기를 품에 안고 눈물을 흘렸다. 그 순간 그녀는 엄청난 사랑과 새로운 희망을 느꼈다. 하지만 기쁨은 짧았다. 미숙아로 태어난 아기는 집중 치료가 필요했다. 의사들은 민지에게 아이가 살아남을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말했다. 임신 중에 열악한 환경과 민지의 영양실조 때문이었다. 이미 지치고 약해진 민지는 이 소식에 완전히 무너졌다. 그녀는 아기가 인큐베이터 안에서 숨을 쉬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무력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병원에서의 날들은 두려움과 고통으로 얼룩져 있었다.
민지는 힘도 없이 말을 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인큐베이터 옆에서 아기에게 조용히 노래를 불러주며 시간을 보냈다. 그녀의 잃어버린 듯한 눈빛과 고통에 찬 표정은 간호사들의 눈길을 끌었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위로의 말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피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심장 모니터에서 지속적인 경고음이 울렸다. 의사들과 간호사들이 달려왔지만 소생 시도는 소용없었다. 민지는 아기의 생명이 눈앞에서 사라지는 것을 멍하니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마지막으로 작은 몸뚱이를 안고 그녀는 침묵 속에서 울부짖었다. 병원 복도에는 어머니의 절규가 울려 퍼졌다. 장례식은 간단하고 쓸쓸했다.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 속에서 민지는 작은 관 위에 꽃 한 송이를 놓았다. 이별의 아픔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고 깊은 상처로 남아 영원히 아물지 않을 것 같았다. 그녀는 쉼터로 돌아왔지만 이제는 울 힘조차 없었다. 그녀의 삶은 끝없는 악몽이 되어버렸다. 민지는 계속 살아갔지만 더 이상 예전의 그녀가 아니었다. 아기의 죽음은 그녀의 영혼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 그녀는 쉼터의 다른 여성들로부터 더 멀어졌고 거의 침묵 속에서 자신의 기억과 고통에 빠져 살았다. 밤은 특히 힘들었다. 매번 들리는 소리는 아기의 울음소리를 떠올리게 했고 빈팔의 감각과 아이의 생기 없는 눈동자가 떠올랐다. 매일은 계속 살아갈 이유를 찾기 위한 전투였다. 그녀의 삶은 목적 없이 고통과 절망의 끝없는 순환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그녀의 마음 깊은 곳에서 민지는 이 견딜 수 없는 상실의 무게를 지고 있는 한 평화를 찾을 수 없을 것임을 알고 있었다. 어둡고 외로운 날들은 계속 이어졌다. 민지는 아기에게 쓴 편지들이 그녀의 감정의 혼돈 속에서 유일하게 정신을 붙잡아주는 것이었다. 그러나 삶은 예측할 수 없는 것이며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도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희망의 빛이 비칠 수 있다. 어느 추운 오후 민지가 쉼터 앞에 작은 공원에 앉아 있을 때 중년의 우아한 여성 지우가 그녀에게 다가왔다. 지우는 쉼터의 자원봉사자로 성공한 사업가였으며 개인적인 상실과 극복의 경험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녀는 항상 혼자 있고 멍한 표정의 민지를 주목했고 도움을 제공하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지우는 처음에는 가볍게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민지는 점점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지우는 그녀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그 젊은 엄마의 고통과 투쟁에 깊은 공감을 느꼈다. 감동받은 지우는 민지에게 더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민지에게 자신의 회사에서 일자리를 제안하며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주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웠던 민지는 망설였다. 삶은 그녀에게 타인의 선의를 쉽게 믿지 못하도록 가르쳐 주었다. 그러나 지우의 진실된 눈빛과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이 그녀를 설득시켰다. 결국 민지는 제안을 받아들였다. 시간이 지나면서 민지는 성실하고 열심히 일하는 직원임을 입증하며 지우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다. 새로운 직장을 통해 민지는 작은 아파트를 얻을 수 있었고 서서히 삶을 재건해 나갔다. 슬픔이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그녀는 일상과 지우의 변함없는 지원에서 위안을 찾았다. 그들은 깊은 우정을 쌓았고 지우는 민지에게 멘토이자 어머니 같은 존재가 되었다. 어느 날 민지가 새 아파트에서 물건을 정리하던 중 아기에게 쓴 편지 중 하나를 발견했다. 감정이 북받쳐 오른 그녀는 지우에게 이 편지들의 이야기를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지우는 민지의 용기와 사랑에 감동받아 그녀에게 이 편지들을 책으로 출판해보는 것은 어떻겠냐는 제안을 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민지는 결국 이 아이디어를 받아들였다. 함께 그들은 편지들을 편집하고 정리했다. 마침내 아기에게 보내는 편지, 사랑과 상실의 이야기 라는 제목의 책이 출판되었고 예상치 못한 성공을 거두었다. 사람들은 민지의 솔직함과 감정의 깊이에 감동받았다. 책의 성공은 경제적 안정을 가져다 줬을 뿐만 아니라 민지에게 새로운 목적을 제공했다. 그녀는 전국을 돌며 회복력, 극복, 그리고 사랑의 힘에 대해 강연하기 시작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이야기에 영감을 받아 자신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모습을 보며 민지는 힘을 얻었다. 어느 강연에서 민지는 관객 속에서 익숙한 얼굴을 발견했다. 그녀의 아기의 아버지 지훈이었다. 강연이 끝난 후 지훈은 감정에 겨워 그녀에게 다가왔다. 그는 자신이 변했다고 고백했고